축령산 일정을 위해서 왔는데 살짝 구름이 껴있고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오랜만에 왔더니 벌써 숨이 차네. <laughs> 저는 오늘 일정상 블랙야크 백 대는 경상도랑 전라도 지역이 많아서 산림청 백 대 챗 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산림청 백 대랑 블랙야크 백 대에서 겹치지 않은 곳이 스물두 곳이래요. 오늘은 그중 하나인 축령산으로 워밍업을 할 계획이에요. 이 점 삼 킬로미터. 오랜만에 산 타서 그런가 너무 좋은데? 일 킬로미터 지점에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곰탕이어서 너무 아쉽기는 한데 날씨 좋았으면 조망 환상이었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와, 이제 정상 도착 백 미터 전에 처음으로 만난 데크 계단이네요. 어, 오늘 좀 힘들었던 게 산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닌데 지금 비가 내려서 바닥이 젖어 있고 거기에 낙엽, 낙엽도 다 젖어 있으니까 발을 디딜 곳이 마땅치 않아서 보폭도 좀, 좀 크고 아, 조금 힘들었네. 요새는 날씨운이 안 좋다. 산에 올 때마다 아쉽다. 곰탕. 축령산 코스 높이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좀 재밌었어. 이정표에는 아직 구백 미터 나왔다고 나왔는데 어? 맞는 것 같은데? 머리가 아프다. 하도 코를 훌쩍였더니. 아, 왔다! 아! 그 백 대는 아니지만 그게 끝나면 산림청과 겹치지 않는 스물두 곳도 이어서 하려고 했었거든요. 스물두 곳 중 첫 번째 축령산도 잘 마무리했습니다. 성공! 아까 예쁘다고 했던 자리인데 구름이 싹 걷히면서 시야가 깨끗해졌다. 시간이 열 시 반이 넘으니까 정상에서도 조금만 더 있으면은 조망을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회사분들하고 속리산 일정인데 비가 지금 오고 있어요. 비가 그칠 때까지 식사를 하면서 잠시 대기 상태.
신발끈 대박이다.
그래?
야, 내가 비벼놨다.
아, 감사합니다.
풀리지 않을 수.
근데 다들 일 그룹은 박인 기사님이에요.
당연히 간다.
<laughs> 무조건 박인 기사님이 제일 빨라, 내가 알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천천히 가.
이거 나는
위하여 화이팅!
아니에요.
어?
We've been sliding since I don't remember when. In and out of consciousness. While others might be stressing out, we rely on our facade to help us out.
두 갈래길. 어째 이쪽 코스 있는 대로 가자.
And it's obvious now, finally, I know you're gonna underplay it, but it's time to move on.
비가 좀 오는데 곧 그친다고 하니까. 일 차 목적지 세심정. 아, 저기네. 여기 세심정이고, 다음 코스는 문장대로 안 가고 저는 바로 이 천왕봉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산행이다. <laughs> 아, 콧물 나. 할 수 있다! 자, 이제 육백 미터 전입니다. 제군들 화이팅! 화이팅! 삼백 미터. 이제 진짜 다 왔어요.
그냥 오면 점프샷 해야 돼, 여기서. 죽인다. 애썼어요. 수고했어요. 역시 이게 산악인으로서의
수고하셨습니다. 짠!
엄청 잘해준다. 잘해주다. <laughs> 우리 되게 지방에 놀러 온 것 같아. 어때요?
정말.
근데 저기 떨어지는데 우리가 안 떨어뜨려야 되는데. 어, 그래. 어, 노래를 하나 틀어줄까? 오후 한 시인데 날이 조금 흐린 것 같아요. 여기는 도락산. 저는 이제 도착하기 전까지 오늘자 신문을 보고 이제 저희 회사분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저보다는 조금 더 늦게 도착할 예정이어서 그럼 도락산 정상쯤에는 한번 찍지 않을까. 중간에 짧게 짧게 찍겠지만 새로운 등산 멤버와 산을 탄다는 거 말고는 크게 도락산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인지 기대를 많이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laughs> 우리 등산 메이트.
예.
<laughs> 출발! 한반도 방향으로. 근데 코스는 최단 코스라서 엄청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 와, 나 그냥, 그냥 산인 줄 알았는데 모르고.
Take me to the ruins, aquifers and springs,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진짜 예쁘다.
baby ferns uncurling, every living thing.
조망 터진 구간이 너무 좋다.
겨울처럼 등산이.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Be to me a mother,
그치?
both hands on the wheel.
와.
Show me faded color, fields of chamomile.
지금 여기에요? 이랬는데.
All at once in a dream, we are together.
<laughs> 그러니까. 아, 좀 약간 좀 허무하게 도착했다. 그 극한의 느낌 없이 바로 띠용.
You could call it illusion or tether.
<laughs> 아, 드디어 칠십 봉 성공.
All at once I can see it put back together.
도락산은 너무 편하게 왔다.
You could call it a vision or tether.
이런저런 이야기하니까 도락산은 너무 편하게 온 것 같아. 그러니까?
Take me to the jungle, teach me tiger law. Read to me a poem, sing to you a song. Drunk in my
Don't know if you know this too. I'd rather be right here with you. Nothing else matters right now. It's just you and me, boy. 이대로 멈췄으면 좋겠어, 둘이. Don't take your eyes off me, baby. You're the one that I need. 솔직히 말해볼게. 너만을 기다려봤다고. 저 수평선을 건너 우주 끝까지 가볼게. With you, with you. 마지막 순간까지 너와 눈을 감아도 너만 보여. My baby, baby.
제가 매주 수요일 날 친구랑 수요 러닝회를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미국 갔다 오고 컨디션이 좀 떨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탄천에서만 한번 뛰었고 오늘은 일찍 도착해서 저는 밀린 신문을 읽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팔체질이라고 어떻게 갑자기 그 홍진경님 유튜브를 보다가 내 체질에 맞는 음식, 그리고 내가 어떤 체질을 가진 사람인지 그걸 알아놓으면 몸에 좋은 음식은 좀 더 챙겨 먹고 몸이 잘 안 받는 음식은 멀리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새 저의 최애 관심사가 면역력 관련해서거든요. 그래서 총 삼 회를 받고 최종적으로 제가 어떤 체질의 사람이고 뭘 해야 된다 뭐 그런 게 나오나 봐요. 일간 시월을 또 만들어서 영상을 이제 올려야 되는데 시월에는 미국 일정이 길었고 특별하게 한 건 없는데 대부분 등산 일정이지 않을까 싶고요. 미국 다녀와서는 제가 이제 세 번째 구독자님들과의 모임, 식사 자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제가 이제 남자 구독자님들만 초대를 했어요. 처음에는 이제 혼합, 두 번째는 여자분들만, 세 번째는 이렇게 남자분들만 해봤는데 그게 더 나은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주제를 잡고 대화를 이어가기가 좋더라고요. 내일 아침 일찍 또 수영 레슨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했거든요. 수영을. 수영하고 지금 달리고 내일 아침 또 수영. 이런 일정이라 어, 체력적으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달리고 들어가서 빨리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오셨습니까? 어, 이제 좀 싸늘하다. 무릎 보호대를 하고.
근데 오히려 한강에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 가을이라서 그런가. 가을이라서 그런가 이제 다들 사람들이 아니 그 돗자리 깔고 노는 건가 봐. 차가 더 많아. 달리기 화이팅! 오늘은 육 킬로미터. 아, 육 킬로미터 성공. 아, 힘들어. 근데 빵이 밥보다 더 비싼 것 같아요.
Lights shining from the window late at night. I'm just watching someone else's life go by, wishing it was mine. Dreams, everybody has them at the start. Somewhere along the way they fall apart, and it makes it kinda hard to look up at the light.
<laughs> 가자.
When the lights go out, everything is clearer.
신나? 조심. 어이구, 잘했어요.
When the lights go out, I could finally see what it's all about. Standing in the mirror, when the lights go out, it's you looking back at me. Hold, try your best to hold on to the rope. We all have a reason to let go, and it's easier to do, but it's better if we don't. When the lights go out, everything is clearer. When the lights go out, I can finally see what it's all about. Standing in the mirror, when the lights go out, it's you looking back at me.